강아지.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죠?
안 알려줍니다.
아, 버디입니다.
아,
여자친구 버디가 아니고요. 음, 귀엽죠?
아주.
<laughs> 근데 우리 강반이지 않니? 우리 밥먹
아, 아니죠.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이쪽으로 가야죠.
시장 갈 거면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닌가? 저기가 더 빠른가?
아니, 저 제집 갈 거라니까요.
잘 가요.
자,
버디를 데리고 가는 중.
자, 출발.
버디!
자, 저희 강아지예요.
곰손님 강아지입니다.
몰라요. 안,
곰손은 솔직히 부계잖아.
알겠어요.
꼬리 귀염이.
야미, 꼬리 살랑살랑살랑살랑.
그나저나 애견 카페 갔다 옴. 인정?
음.
엄청 큰 애가 우리 버디 눌려, 눌렀어요.
맞아, 이렇게 콱, 이렇게.
아, 맞아. 아, 콱 하면서. <laughs>
그래서 낑낑거리면서 울었어요.
아, 버디.
옛날에 아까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저 완전 활발하다가 가고 나서 완전 우울해졌어요, 버디가.
맞아. 기, 기가 축 처졌다고 한다.
기가 축 처졌어요.
그나저나 이 길 너무나 험한 것. 그래서 버디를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아, 아니죠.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이쪽으로 가야죠.
Why? 이쪽, 어제도 우리 이쪽으로 갔잖아.
아, 맞다. 이쪽으로 갔죠.
점점점.
저 왜 이래.
우리 버디의 목줄입니다.
강아지 보아요. 강아지 보아요. 강아지 보아요. 강아지 보아요. 강아지 보아요.
강아지. 어?
얼굴 다 안아봐요.
안 보여. 여기요.
이? 자, 제대로 안으세요. 어, 얼굴 공개돼요?
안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됐, 됐습니다. 아, 귀엽죠? 너무 이쁘죠? 음.
목줄 누가 좀 줘라.
어, 누구든지 들어와 주세요.
<laughs> 제발요. 악플러라도.
저기요.
네? 버디가 벌벌 떨어요.
그림자입니다.
저기요, 그림자가 좀. <laughs> 이리 오세요.
자, 버디 보여드릴게요.
버디.
아이고, 이쁘다.
버디 이제 산책시킬까요, 여러분? 자, 내려놓습니다.
자, 제가 산책을 시킬게요.
네. 저도, 저도요.
그를 잡고, 아, 일단 저 먼저 시킬게요.
<laughs> 제가 찍어드립니다. 카메라맨 씨. 버디야, 어디 갔니?
네.
저쪽으로 갈까, 그냥?
이쪽으로 가자. 가자.
저기요, 버디씨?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laughs> 버디 귀여워요. 아!
그냥 따라가는 거야.
뭐하니, 버디야? 버, 야, 뛰어. 뛰어야 돼. 버디.
아, 진짜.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한참 이 줄이
줄, 줄, 아, 줄 잡았다. 버디야.
너무 꼬여 있어요.
<laughs> 여러분, 버디가 도망칠러 해요.
으아, 으짜, 잠깐만.
역시 다시 내려주세요.
아, 안 돼요.
버디씨. 버디씨, 당신은 왜 여기 나와 있으십니까?
여기 보세요. 저는요. 몰라요?
<laughs> 애견 카페 나오려고 나와 있죠?
여기 지금 강아지입니다.
아, 연어회 맛있겠다.
제가 안고 있어요.
이것 좀 찍어봐.
아,
맛있겠다.
평화로운 아침. 아침은 아니죠. 어.
아, 힘들어. 가려워.
내일부터
아니, 애들이랑 싸우다가요. 힘들어요.
싸우고 왔어.
아니, 강아지들끼리 싸웠잖아.
아, 맞아. 강아지들끼리.
막, 막, 우리 버디한테만 간식 주려고 했는데, 막 다른 강아지들도.
막 애들 다 막 물고 막 다 막 낑낑거리고.
맞아. 맞아.
하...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 안 주려고 버디 내려줬는데 버디 막 물라 하고.
나쁜 놈. <laughs>
나쁜 놈이라뇨, 강아지는.
뭐, 강아지란 그런 것이죠, 뭐. 인정요?
안 인정요.
아, 노인정?
뭐
아, 나쁜. <laughs> 우리 버디는 정말 정말 귀여워요. 저희 내일 현장 체험 없을 겁니다.
예.
예! 예. 기분이 좋은 세빈 씨.
음. 뭐 챙겨가면 되죠. 하하. 뭐 싸울 거예요?
저요? 치킨이요.
치킨 싸운다고요?
예.
치킨 싸운다고요?
아니, 그 시중에 파는 거 말고.
아, 아. 저는, 저는 소세지를 문어 모양으로 해서 가져올 겁니다.
맛있겠다. 저는 그것도 사올 거예요.
뭐요?
뭐든지 다 사올 거예요.
뭐요?
과자는 뭐 사올 겁니까?
과자요? 뭐 살까요? 아직 안 정했어요.
저는 과자 그걸로 정했는데요.
뭐야?
뭐지?
으차.
너가 좋아하는 과자 뭔데?
고래밥.
고래밥 사올게. 오케이. 양, 무슨 맛? 양념치킨 맛.
나 양념치킨 싫어.
아. 왜?
아이고 예뻐라. 공주 같아 야. 아이고 인형이다 인형. 아, 몸 인형.
다른 저 아까 다른 분이 그 인형이래요.
얘한테.
좋죠 뭐.
얘 너무 귀여워. 아니, 너 이렇게 해야 돼. 원래 나 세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집 버디는요,
네.
간식 빼어 주는 것을 간식을 아 뭐라고 해야 됩니까? 간식을 주는 아니 제가 간식을 주면 버디가 좋아해요.
한 분, 한 분이라도 들어와 주세요. 한 분이라도. 한 분이라도 들어와 주세요.
물어봐요. 버디씨 물어보세요.
아,
얘는 왜 이렇게 순하니 얘야?
안녕. 아, 다시 켤게요, 여러분.
넹.